지난 십일월 이십오일에 모 스튜디오에서 남성 혐오성 심볼을 삽입한 것이 발견되어 게임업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로스트아크는 안심하고 팝콘각을 보고 있었지만 워낙 파장이 커 로스트아크 내에서도 그 심볼과 비슷한 지형이나 모델링이 발견되기 시작했는데, 비키니 아일랜드에 있는 섬 모양이라던가 과거 카멘의 일러스트 등 그렇게 생각될 여지가 있는 여러 장면들이 나오면서 다른 게임사처럼 빠르게 수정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심지어는 길드 이름이 스튜디오와 같은 이름이라 뜬금없이 비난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물론 커뮤니티나 여론을 보면 문제가 된 스튜디오와 로아는 큰 관련이 없기 때문에 호들갑이나 억까라는 의견도 있었으나 상황이 상황인 만큼 이럴 때야말로 확실하게 해야 한다 라는 의견도 적지 않았습니다. 로아는 과거에 외주로 제작된 이모티콘 이미지도 같은 논란으로 수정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선례를 들어 이번에도 대처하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한 사람들이 많았고, 이 예상은 그대로 적중하여 십일월 이십팔일 공지를 통해 의도 여부와 상관없이 논란이 될 만한 작은 가능성이라도 있는 표현 요소의 이미지, 모션 등을 교체한다 라는 내용과 함께 의도 전달에 문제가 없는 부분인 경우 교체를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교체한다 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즉, 교체를 통해 어떠한 의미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애초부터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 교체해도 상관없다 라는 얘기인 것이죠. 이 작업은 십일월 이십구일에 우선 적용되고 지속적으로 검수를 통해 발견되면 조치를 한다고까지 못을 박음으로써 논란 자체를 원천 차단하는 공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공지 말미에는 라이브 방송을 예고하면서 진행하게 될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다 라는 내용도 있어서 공지 내용을 인용해 디렉터도 바꿀 이유가 없는데 바꾸지 말자 라는 드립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논란이 있었어도 잘 대처했던 로아인 만큼 금강선 디렉터가 없어도 그 의지가 잘 유지되었으면 좋겠네요.